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8장 19절로 21절입니다. 누가복음 8장 19절로 21절 말씀. 역시 제가 19절, 여러분들이 20절, 21절은 같이 읽죠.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영원토록 구주를 찬송하며 살겠다고 하는 귀한 고백으로 또 오늘 귀한 은혜를 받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룩한 삶이기를 다시 한번 우리도 함께 다짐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또 주신 거룩한 자리에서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한 주를 시작합니다. 우리 마음판의 말씀 각인시켜 주시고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하셔서 그 말씀이 만들어가는 그 하루의 한 주간의 삶을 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만들어갈 수 있도록 그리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은 삶의 가치와 질서를 파괴하거나 왜곡 변질시키는 것이 아니라 신앙은 진정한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신앙에 열심을 내고, 좋은 표현은 아닙니다만은 우리가 흔히 쓰는 표현으로 교회를 열심히 다닌다고 해서 가정에 소홀히 하거나 다른 것은 모두 경홀히 여기거나 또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불려지는 외의 것들을 속된 것으로 취급을 한다면 이것은 진정한 의미에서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개혁주의 신학자 중에 아브라함 카이퍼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목사이며 개혁주의 신학자로도 잘 알려져 있고요. 지금도 유명한 대학 중에 하나인 화란의 자유대학교를 설립한 분이고 또 후에는 화란의 수상까지 이렇게 지낸 분인데요. 그분이 쓴 책 중에 칼빈주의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아브라함 카이퍼는 인간이 살아가면서 관여하거나 포함될 수밖에 없는 많은 영역들이 있는데 이 모든 영역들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셔야 하며 그 하나님을 통해 그 모든 영역들이 통제될 때 이것이 진정한 칼빈주의다. 이것이 칼빈주의의 핵심이다. 이렇게 그 책에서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죠. 장로교는 바로 이 칼빈의 신학사상과 신앙체계를 물려받은 신앙적 전통에 서 있는 사람들을 장로교인들이라 또한 우리는 그렇게 부르지요. 우리가 관여하고 있는 많은 영역들이 있습니다. 가정이라는 영역도 있고요. 직장이라는 영역, 학교라는 영역, 또한 친교 모임이나 사회생활을 하면서 연루될 수 있는 각종 영역들, 우리는 많은 영역들에 관여하며 그렇게 살아가죠. 우리는 쉽게 이 모든 영역은 신앙의 영역과는 별로 상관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오직 교회 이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만이 신앙의 영역이고 그 외의 것들은 일반 삶의 영역이라고 생각하는 이분법적 사고가 자리 잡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사실 성경적으로 보면 신앙의 영역과 일반 삶의 영역은 구분되지 않습니다. 성과 속의 구분도 사실은 없습니다. 직업에도요, 범죄 단체나 범죄를 위한 것이 아닐 경우에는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구분 역시 없습니다. 목사의 직분이나 아니면 어떤 종교적인 가운으로 몸을 감싸고 있는 사람들은 성직자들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세속인이라는 구분도 성경에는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지금 앉아있는 이 건물도 사실은 성전이 아닙니다. 만약 이곳이 성전이라면 죄 있는 모습으로 이 자리에 섰다가는 큰일 나죠. 우리는 죽게 됩니다. 정말 긴장되는 이야기가 아닐 수 없는 거죠. 모든 직업은 범죄를 위한 것이 아니면 다 성스러운 것입니다. 시장에서 장사를 하든 또한 어떤 직장에 다니시든 아니면 교회를 섬기든 우리 모두는 거룩한 일에 부름받은 거룩한 성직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신약의 성도들을 가리켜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영역이 다 거룩한 곳이기에 성전에서 봉사했던 자들에게만 붙여졌던 구약의 명칭인 제사장이라는 명칭을 신약의 모든 성도들에게 베드로는 붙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을 성도라 그렇게 부릅니다. 거룩한 자들이라는 의미이지요.
여러분, 거룩이라는 말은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을 때만 사용할 수 있는 개념입니다. 따라서 우리를 성도라 부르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주님은 우리 몸이 곧 거룩한 성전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아주 중요한 고백이 나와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들인 성도들이고요, 우리 몸이 성전이라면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영역은 하나님과 관련되어져 있지 않은 영역은 하나도 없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모든 영역이 그 하나님과 관련되어져 있어야 하고요, 그 하나님의 지배를 받아야 된다. 우리 모든 영역은 하나님의 영역이어야 된다 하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입을 통해 고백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열심히 믿으면 가정의 영역이 말씀의 터 위에서 신앙의 가치 위에서 든든히 세워져 가야 합니다. 예수를 열심히 믿는다는 핑계로 가정을 소홀히 하면 그건 신앙이 아니기 때문이죠. 예수 열심히 믿으면 직장의 영역에서도 그 가치가 드러나야 합니다. 불의와 거짓으로 행하면 안 되고요, 무례함으로 행하면 안 되고, 우리가 진실함으로 거짓 없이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대해야 되고 실천해 나가야 됩니다. 친절함으로 상대방들을 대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또 있어야 되죠. 왜냐하면 직장의 영역도 하나님과 관계되어져 있는 영역이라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영역이 친교 모임이든 공적인 자리이든 예수 믿는다는 것, 신앙으로 산다는 것은 그 모든 영역에서 신앙의 가치를 드러내야 된다. 모든 영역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을 분명히 고백하며 살아야 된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 카이퍼가 칼빈주의라는 책에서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 사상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 생각과 사상은 전적으로 성경으로부터 나왔다는 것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것이고요. 사랑하는 신원예닮교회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모든 삶의 영역이 성경의 빛, 신앙의 빛을 반사하여 그 아름다움을 모든 영역 속에 드러내시며 살아가시는 복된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이러한 생각을 바탕으로 오늘 또한 우리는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역에서 한참 말씀을 가르치실 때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그곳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 예수님을 찾아온 가족들이 예수님께 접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자 어떤 사람이 예수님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러 왔는데 가까이 오지 못하고 밖에 서 있습니다 하고 예수님에게 그 상황을 설명했죠. 그러자 그 사람에게 자신의 주변에 서 있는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마 그 어머니와 동생들이 이 말을 전해 들었으면 서운하게 생각될 수도 있는 말이죠. 아마 서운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어머니와 동생들인데 말이에요. 물론 우리가 다른 복음서들을 종합해 보면 그 예수님의 가족이 예수님에 대해서 호의적이지 않았습니다. 긍정적으로 예수님의 사역을 평가하지 않았어요. 심지어 어떤 친척들은 예수가 미쳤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또 예수님의 형제들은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예수님을 붙잡아 가려고, 데려가려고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는 곳에 찾았던 일도 많았다고 설명하기까지 합니다. 아마 좀 나서지 말고 좀 집안에나 있으면서 장남으로서 역할을 좀 하면 어때요? 아마 이게 형제들의 생각이었는지도 모르죠. 그런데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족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시며 이 사람들입니다 라고 말씀하신 것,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이해하지 못하는, 자신을 바로 바라보지 못하는 가족에 대한 서운함 때문에 그랬을까요? 그래, 우리가 결별하고 각자의 길을 갑시다. 그게 각자에게 편하잖아요. 뭐 이런 생각으로 예수님께서 가족들을 이렇게 대하고 있는 걸까? 아닌 것이 분명하죠. 십자가 위에서 죽어가시면서까지도 육신의 어머니인 마리아를 제자에게 부탁하셨던 우리 주님 아니셨습니까? 또 부활하신 후에는 육신의 동생인 야고보에게 직접 찾아가서 부활의 몸을 보여주시며 그 야고보를 거룩한 곳으로 초청하셨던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 아니셨습니까? 그리고 결국은 그 동생 야고보를 위대한 교회의 일꾼으로 성장하도록 그렇게 도우신 분 또 주님 아니십니까?
또한 주님은 형제들이 커서 제가 생각하기엔 그렇습니다. 집안일을 맡아 감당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리시면서 집안일을 힘쓰시다가 30세가 되셔야 그 공적인 사역으로 나섰던 것, 예수님의 생애는 그걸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유대인들에게 30이라는 숫자가 갖는 상징적 의미가 있어요. 어떤 공적인 자리에서 공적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나이를 유대인들은 30으로 치기 때문에 그런 것이기도 하지만 30까지 가정에서 충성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은 가정을 결코 소홀히 하셨다는 느낌을 우리가 받을 수 없다는 거죠. 예수님이 비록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시지만 육신의 가족을 소홀히 했다? 그런 증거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자신을 찾아온 가족들에 대한 예수님의 이런 태도와 언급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풀어야 될까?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그걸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나누어 보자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을 가리켜 아버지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고백할 때 성부와 성자라는 호칭이 그래서 생겨나게 된 겁니다. 그리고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하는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예수님은 가장 먼저 기도의 대상이 누군가를 설명하시죠. 여러분, 누구에게 기도하라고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하라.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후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기도할 때마다 늘 호칭을 어떻게 부릅니까? 사도 바울의 기도를 우리가 대표적으로 살펴볼 수 있게 되는데, 사도 바울은 늘 기도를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늘과 땅에 이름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 이후 예수님의 사람들은 한결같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기 시작을 했던 거죠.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뭘까? 간단 명료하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가장 정확한 고백이죠. 그런데 이 구원에 대한 개념을 관계론적으로 좀 풀어보면 구원은 곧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로의 부르심이다. 우리는 그렇게도 바꾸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로의 부르심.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교회의 신비를 설명할 때 늘 가족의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하나님을 한 아버지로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한 주로 섬기며 성령의 세례를 통해 하나 되게 하심을 좇아 온전함을 이룬 공동체, 그것이 바로 교회다. 교회는 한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긴다. 우리에게는 한 주님이 계시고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공동체, 그게 교회다. 이것이 교회가 갖고 있는 가장 놀라운 고백이며 신비이다. 사도 바울은 교회의 신비를 그렇게 풀어내고 있죠. 심지어 사도 바울은 이것을 넘어서요, 교회를 한 몸이라고까지 표현을 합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우리는 그 몸에 각 지체들로 존재하는 유기적 공동체, 결코 분리될 수 없는 공동체, 이게 교회의 신비고 본질이다. 사도 바울은 교회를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 있어 여러분, 가족이라는 개념은 단순히 이 세상에서의 관계를 넘어 영원을 고유한 새로운 개념으로서의 가족의 의미를 제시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가 지난 2시간에 걸쳐서 살폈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가치가 어디서 생기는가 할 때 말씀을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듣고 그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있게 하여 그 말씀이 뿌리를 내리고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자라 열매를 맺어갈 때 우리가 하늘나라의 진정한 가치를 소유하는 사람들이 된다, 이렇게 설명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는 21절에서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들, 역시 앞의 본문과 같은 맥락 속에서 이 부분을 설명해 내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결국 예수님에게 있어서 가족의 개념은 단순히 이 세상과의 관계를 넘어 영원을 공유한 개념으로 확장되어지고 있는 것을 놓치면 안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영원을 함께할 가족의 의미로서 하나님의 나라라는 큰 틀 안에서 잠시 머물 이 세상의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육신의 가족의 의미를 예수님은 새롭게 재해석해 내시고 계신 것이지요. 여러분, 어찌 보면 육신의 가족이라도 정말로 필요한 것은 이 세상에서의 잠시적 관계를 넘어 영원한 가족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목적이고 그것이 바로 가족의 개념으로 새롭게 설명해 내시는 우리 주님의 의도라는 것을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가족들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리고요, 어찌 보면 이것이 진정으로 가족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이 돼야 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느 그 뉴스를 보니까 노 부부가 너무너무 사랑하고 살다가 마지막 죽을 때도 손을 꼭 잡고 남편의 임종을 지켜본 부인이 얼마 되지 않아서 자기도 숨을 거두었다는, 이분들은 죽는 순간까지 사랑했다, 이런 게 기사를 읽은 적이 있는데 감동이 되죠. 어찌 보면 이 부부는 단순한 육신으로 맺어진 인연을 넘어 영혼을 공유할, 함께하고 싶은 그 꿈을 그렇게 꿨고 이루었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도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어요. 자식이 아프면 피라도 나눠주고 살이라도 나눠줄 수 있는 그 가족의 의미. 여러분, 예수님은 육신의 가족을 멸시하시거나 무시하시거나 경홀히 여기시는 것이 아니라 그 관계를 영원까지 연장시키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 본문을 가지고 결론적인 질문을 해야 되는데요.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된다는 것이, 즉 신앙을 갖는다는 것이 이 세상에 가족으로 살아가는 삶의 의미를 축소시키거나 약화시키는가? 이 세상의 육신의 가족의 의미는 잠시이고 그것은 이 세상에서 끝난다고 그렇게 가르쳐주고 계신가? 신앙이 하나님의 가족이 된다는 것이 우리 삶의 그 어떤 영역의 가치를 저속하게 만드는가? 이 질문을 우리가 하면서 오늘 본문을 결론 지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답은 결코 그렇지 않다 하는 것이 답입니다. 제가 외국에서 이렇게 만났던 목사님 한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그 부산에서 목회하셨던 분인데 그 당시에 이제 캐나다 이민을 와서 이렇게 살고 계셨는데요. 그분이 그 목회하던 당시 한 자매의 얘기를 들려주셨어요. 교인 중에 정말 예수의 정신으로 살려던 그런 자매가 있었답니다. 그 자매는 교회에서도 너무 이뻤고 또한 회사 생활도 정말 열심히 하는 그런 자매였대요. 남보다 먼저 출근해서 청소도 하고, 요즘은 뭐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그러던데 이렇게 피곤해 보이시는 분이 있으면 자원해서 피곤하세요, 커피도 타다 주고 이러면서 정말 열심히 낮은 자의 자세로 이렇게 회사를 섬겼던 그런 자매였답니다. 모든 면에서 솔선수범하고요. 그런데 그 자매가 그 다니던 회사로부터 멀리 이사를 가게 되므로 부득이 그 회사를 그만둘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렀대요. 뭐 당시만 해도 오래전 얘기니까 지금처럼 뭐 교통도 좋지 않았고 그 다음에 또 여자의 몸으로 그 먼 곳을 다닌다는 것은 어려웠기에 어쩔 수 없는 회사를 그만두게 될 그런 상황과 형편에 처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 사장이 그 자매를 부르더니 부탁인데 계속 우리 회사를 나와달라고, 내가 정말 간절히 원하니까 꼭 우리 회사에 남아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부탁을 하더니 이 회사 사장이 목사인 자기에게 전화를 했대요. 그러더니 하는 말이, 목사님, 우리 회사에 다니는 그 누구누구가 있지 않냐고, 그 자매가, 그 우리 사원이 목사님이 목회하시는 교회에 다닌다고 들었다고, 목사님 좀 그 자매를 설득해 주셔서 우리 회사를 계속 다닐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 자매가 출퇴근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차량을 제공하겠으니까 그 자매를 꼭 우리 회사 다니라고 좀 목사님이 권면해 주세요. 이런 전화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교회 성도가 다니는 회사 사장으로부터 전화를 다 받아봤다고 이러면서 굉장히 그 얘기를 들으니까 아, 우리 성도들이 직장에서 열심히 잘 생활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다고 이걸 간증으로 이렇게 들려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 직장에 소홀하게 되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죠? 내게 주어진 삶의 영역이 곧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하나님의 나라임을 고백하며 있는 그 모든 곳에서 가치를 만들어내게 되는 겁니다. 거짓을 버리고 사람들을 더 진실하게 더 대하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삶의 모범을 좇아 섬기는 삶을 어디에서든지 살게 되는 겁니다. 삭개오가 예수를 만나고 났을 때 그의 삶의 영역이 어떻게 바뀌어 나가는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지나온 삶이 너무 부끄러워서 예수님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는 삭개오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가 그 중심에 위치하니까 그 예수로 인하여 내 삶을 다시 바라보게 되니까 내 삶의 모든 영역이 바로 그분의 지배와 그분의 간섭하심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삭개오는 이 엄청난 고백을 예수님에게 할 수 있었던 거죠. 이것이 바로 신앙이 가는 자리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저는 평소에 십계명을 가르칠 때 세 파트로 구분하는 것이 좋다. 저는 그렇게 고백하며 십계명을 가르칩니다. 1부터 4계명, 그리고 5계명, 6계명부터 10계명 세 파트로 나누는 것이 나는 좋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1부터 4계명은 하나님을 향하여, 6부터 10계명은 사람을 향하여. 그러면 5계명을 왜 따로 떼어놓는 것을 전 좋아할까요? 여러분, 5계명이 뭐죠? 5계명이 뭡니까? 10계명 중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겁니다. 정통 유대인들은 이 5계명을 설명하기를 이것은 사람 이전의 관계에 대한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즉 부모는 사람과의 관계 이전의 문제라는 것이 그들의 설명입니다. 여러분, 윤리라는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관한 것들이잖아요. 그런데 부모는 윤리 관계 이전의 문제로 가는 것이 맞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녀들에게 있어서 부모는 어떤 존재들인가? 예, 부모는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을 대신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녀는 부모를 어떻게 공경해야 되는가? 하나님을 공경하듯 공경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어떤 종교도 여러분 기독교만큼 효를 강조하는 종교는 없습니다. 그러면 부모에게 자녀는 어떤 의미인가? 예, 부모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어야 된다는 거예요. 부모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자녀들은 아, 하나님은 우리 부모님이 저렇게 섬기는 것을 보면 저렇게 존경받기 합당한 분인가 보다 하고 생각할 수 있도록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바로 부모의 역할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으시되 남과 여로 지으시고 합하여 한 가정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가정에 놀라운 질서를 주셨는데 그 부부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통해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 자녀들이 그곳에서 아하, 사람은 저렇게 대하는 것이고 사람은 저렇게 사랑하는 것이며 저렇게 존중하며 사는 것이구나 하는 것들을 가정에서 배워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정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된다는 것과 세상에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종합적으로 배우도록 하나님은 가장 놀라운 선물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따라서 가정은 가장 놀라운 신앙의 전승이 이루어지는 곳이며 가장 놀라운 사회성을 배우는 도장, 그것이 바로 가정이다. 이런 이해가 그들에게 있다는 겁니다. 신앙은 가정의 모습을 이렇게 바꾸어 놓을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우리 삶의 중심에 모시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삶의 영역은 그 신앙의 빛을 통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등경 위에 놓은 등불로 인하여 그 집을 드나드는 사람들이 그 집에 있는 모든 것들을 밝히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삶의 영역에 신앙이 중심에 위치하면 그 신앙의 빛을 통해 모든 영역들이 밝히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영역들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분명한 가르침과 분명한 교훈과 또한 분명한 진리를 우리가 배우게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은 가족을 무시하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진정한 가정의 의미가 어떻게 생겨날 수 있는가를 보여주시고 그 큰 의미 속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초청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담겨진 오늘 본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신원예닮교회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영역, 그 영역이 여러분의 신앙의 빛으로 비추어지고 그로 인하여 신앙을 가진 우리가, 예수님을 중심에 모신 우리가 어떻게 우리 모든 삶의 영역들을 만들어가야 되고 그 영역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오늘 고민하는 가운데 신앙의 빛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영역이 그 하나님의 나라, 그 아름다움이 비추어지는 영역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가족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시민이 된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 삶의 영역 속에 그 거룩함을 드러내야 되는가를 보여주신 예수님의 말씀을 가슴에 담고 이제 우리가 돌아가는 가정, 학교, 직장, 또 다른 모든 삶의 영역 속에 이 아름다운 신앙의 가치를 드러내는 자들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이 자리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 속에 선명한 빛을, 진리의 빛을 비춰주심으로 그 빛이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비추어낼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추다가 우리가 승리하여 그 영광을 안고 돌아와 아름다운 간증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하시겠습니다. 같이 일어나셔.